인플레이션으로 내 돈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고요? 부동산으로 대비할 수 있어요. 왜 부동산이 좋을까요? 첫째, 자산 가치 상승이 가능해요. 둘째, 임대료 상승 효과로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어요. 셋째, 대출 활용 시 레버리지가 가능해요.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하면 될까요? 첫 번째 전략, 월세형 소형 부동산을 구입하세요. 월세형 소형 부동산은 원룸, 오피스텔, 다가구 주택이 있어요. 이런 부동산은 임대료로 현금 흐름을 조정할 수 있어요. 위치는 역세권, 직장 밀집 지역이 유리해요. 두 번째 전략, 상가와 수익형 건물입니다. 매출 기반으로 임대료 설정이 가능해요. 장기 계약보다 유동임차인 활용이 좋아요. 세 번째 전략, 개발과 리모델링입니다. 토지 매입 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자산 가치가 단기간에 상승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조기 착공과 원가 절감이 필수입니다. 네 번째 전략, 해외 부동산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환율 안정으로 실질 수익이 보호되는 달러 기반 수익형 자산을 추천합니다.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과도한 레버리지는 위험합니다. 위치와 수익성 검증은 필수예요. 안정적인 현금 흐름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월세형 부동산 개발, 해외 투자는 자산 가치를 지키고 임대 수익을 올리는 전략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